세 문제만 딱 합니다. 구간을 나눠서 하는 거기 때문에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사백오십오 번과 더불어. 그래서 사백오십육 번인데 실수 t에 대해서 x가 영부터 일까지고 계속 절대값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 그래프를 보는데 우선 안에 있는 그래프를 보니까 사 차하고 몇 차가 돼요? 이 차가 됩니다. 그래서 y축 대칭인 그래프가 됩니다. 이때의 최대값이에요. 영부터 일까지 해서 최대값을 지케이라고 하자. 음수일 때도 있고 일보다 클 때만 따져봐라 라는 얘기가 되는데요. 우선은 여기에서 저 함수는 y라고 할게요. x제곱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이케이가 될 것이고 k가 뭐가 되면 음수가 되면 k가 음수가 여기는 더 이상 이제 영 되는 게 없으니까 이렇게 좌우 대칭인 y축 대칭인 함수 우함수가 됩니다. 이때의 범위가 영부터 어디까지여서 일까지니까 이렇게 그려질 것이고 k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에 대하여 대하여 어, 이때의 그 최대값은 곧 최대값 지케이는 얼마가 되겠구나? 에프 일 되겠습니다. 따라서 에프 일인데 뭐 그냥 이렇게 된 거예요. 다 양수니까 일 마이너스 몇 케이가 되고 이 케이가 될 것이고, 그럼 그에 따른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 어, 마이너스 이 케이 이렇게 해서 플러스 일인 거니까 여기가 되겠고, 근데 여기서는 영보다 어떨 때니까 작거나 같을 때니까 이렇게 그려지겠고, 따라서 이 지케이 요 그래프 상에서의 최소값 a는 얼마가 됩니까? 일이 됩니다. 자, 반면에 요 그래프에서 k가 양수가 되면, 양수가 되면 여기에서 또 근이 두 개가 쌍으로 생기죠. 그래서 해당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게 되면 예, 영일 때는 접했고 그 다음에 좌우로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요 값이 바로 얼마냐면은 뭐 루트 이 케이 이렇게 쓸 수가 있게 돼요. k가 언제 영보다 클 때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인데, 그럼 요것도 한번 보도록 하죠. 극소값 감소하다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따라서 y prime 이걸 토대로 미분을 하면 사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이고 사 케이엑스가 되겠고, 따라서 이건 사 엑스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k가 되는 거고, 따라서 여기가 바로 루트 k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에서 고맙게도 k가 일보다 딱 이렇게 지정을 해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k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면 루트 k는 일보다 역시 크거나 같고, 따라서 일은 어디 있느냐? 일이 여기 있어요, 지금 이렇게. 근데 범위도 역시 얼마부터 얼마까지입니까? 영부터 일까지예요. 그러니까 이런 그래프였던 것이고, 얘를 절대값을 취해주니까 꺾고 올라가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음, 따라서 여기에다가 일을 집어넣은 거죠. 어디 갔을까요? 여기에다가 일을, 일을 집어넣은 거니까 이 값이 일 마이너스 몇 케이가 됐고 이 케이가 됐고, 그럼 이 값은 뭐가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얘도 지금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이어서 해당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져요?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k가 얼마보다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가 되는 거고, 의 무슨 값이어서 최소값이니 여기다가 똑같이 얼마를 집어넣어주면 일을 집어넣어주면, 잠깐만요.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이고 k가 지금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었다. 이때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여기다 일을 넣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얼마가 돼? 일 마이너스 이 케이가 될 것이고, 이때 이것을 뭐 꺾고 올라간 그래프니까 이런 형태가 될 것인데, 여기서 영부터 어디까지? 일까지 해서의 최소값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 최소값은 곧 얼마일 때가 돼야 돼요? 영일 때가 되나요, 지금? 자꾸 틀리네요, 쌤이. 여기가 지금 여기 아니라 뭐가 돼야 돼? 넘기니까 똑같이 예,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인 건데 뭐가 된 거라고 여러분들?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저 그래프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 케이 마이너스를 그리는 거예요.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이렇게. 근데 k가 얼마보다 크거나 같을 때니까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니까 이렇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일일 때가 얼마가 됩니까? 일입니다. 그래서 p의 값은 일이다. 이렇게 되죠. 사, 오, 칠 가겠습니다. 음. 역시 얘도 그래프에 대한 얘기인데 역시 구간의 길이, 구간이 t부터 t 플러스 이까지의 두 칸입니다. 그래서 f prime x를 먼저 그려보게 되면 여기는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육이 되겠고, 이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인 거고 삼하고 일이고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겠죠. 아, 따라서 이런 식의 그래프를 띱니다. 예쁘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서 음, 의 요 값이 얼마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요 값이 얼마가 되는 거고 삼이 되겠고, 아, 여기서 지금 변곡점은 어디 있겠어요? 여기 일이 되겠죠. 다 두 칸씩이구나. 그래서 이렇게 한번 연결을 한번 해봅시다. 그럼 여기는 또 얼마가 되겠어요, 여러분들? 오가 되겠고, 여기는 또 얼마가 되겠구나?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예요. 알았죠? 아, 이렇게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이렇게. 음. 자, 이때 여기에서 t부터 t 플러스 이까지, t부터 어디까지, t 플러스 이까지 해서 요 함수의 무슨 값을, 최대값을 지티라 하자 이런 얘기인데, 이렇게 지정을 해줬다라는 얘기고 이렇게 정해줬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 마이너스 삼을 본다면 요것의 범위는 바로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까지 범위가 되고, 따라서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범위에서의 최대값은 에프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고요. 얘는 지금 t가 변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더 확대를 해보면 마이너스 삼보다 좌측에서 마이너스 삼보다 좌측에서 마이너스 삼으로 가는 이런 상태에 지금 뭐가 있구나, 여기에 t 플러스 t가 있고, 여기에 뭐가 있고 t가 있고, 그럼 그에 따라서 여기가 바로 뭐가 있고 t 플러스 이가 있는 거예요.
따라서 요 구간에서의 그래프는, 해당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질 것이고, 그때의 최대값 지티라고 하는 것은 이 지티 요겁니다. 얘는 뭐라고 읽어주시면 되겠구나. 에프티 플러스 이라고 읽어주자 라는 겁니다. 자, 그에 따라서 요 식을 써주되 limit 써볼게요. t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값은 마이너스 삼으로 가까이 갈 때 지티는 에프티 플러스 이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t 플러스 삼의 제곱이 되겠고, 따라서 영분의 영꼴이 되었습니다. 이때 f에다가 좀 복잡한 식에다 이걸 대입하기는 좀 부담스럽죠, 요거를. 그래서 딱 봤더니 여기가 지금 에프티 플러스 이죠. t 플러스 이 이렇게 돼 있는데, 우선 요거를 우리가 평행 이동시킵시다. 요 놈을, 요 그래프를 t로 한번 바꿔볼게요. 오케이? 음. 자, t로 바꾼다는 얘기는 t 플러스 이가, t 플러스 이가 뭐로 바뀌어라? t로 바뀐다는 얘기니까 t 대신에 뭐가 들어간다? t 마이너스 이가 들어간다라는 얘기예요. 따라서 t축으로 두 칸 간다. 마이너스 삼으로 얼마로 가야 되고 마이너스 이렇게 될 것이고, t 마이너스가 된 거니까 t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겠고요. 여기는 에프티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식은 이렇게 세울 거예요. 이때 요 그래프의 제목이 바로 뭐냐면 에프 마이너스 일인 거고, 그 다음에 해당 요 그래프가 바로 에프티라고 한다면 에프티하고 에프 마이너스 일과 만나는 t의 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는 중근을 갖고 t의 값이 얼마일 때 오일 때 추가근을 갖는다. 따라서 에프티 마이너스 에프 마이너스 일은 엑스티 플러스 일의 제곱에 t 빼기 오가 됐고, 최고차 항의 계수는 삼분의 이가 됩니다. 따라서 여기다가 삼분의 이 t 플러스 일의 제곱, 여기가 t 빼기 오가 되겠고, 이렇게 사라지게 돼요. 따라서 이 값은 마이너스 여기다 넣어주게 되니까, 어, 삼분의 이 곱하기 마이너스 육이어서 마이너스 사 이렇게 구해주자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이거 하고 쉴 거예요. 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차 함수에다 이렇게 해서 에프엑스는 x의 네 제곱 이렇게 갈 것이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거는 x가 일에 대해서 대칭이다. x가 일에 대해서 대칭인 거니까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요렇게 그려질 수도 있어요. 예. 이때 티 마이너스부터 t까지 곧 에프엑스니까 x의 범위가 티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t까지 해서 에프엑스의 최소값을 지티라고 하고요. 구간이 지티인데 이 범위는 t가 얼마부터 또, 또 t값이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까지 해서 무슨 함수이다? 상수함수이다 라는 겁니다. 음.
치역이 하나라는 얘기죠. 했을 때 여기가 지금 x가 일이라고 하고 첫 번째 케이스가 그냥 극소값만 이렇게 있는 상태인 대칭인 함수라고 친다면 <clears throat> 자, 이때 티 마이너스 일부터 t까지인데요. 역시 구간을 나눠서 갑니다. 여기에서 여기가 바로 티 마이너스 일, 여기가 t 어떤 겁니까? 그 t의 범위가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질 것이고, 이때 이 상태에서의 최소값 지티라고 하는 값은 지티는 뭐가 되겠구나? 에프티가 되겠죠. 맞죠? 에프티가 되겠죠. 자, 좀 더 또 이동을 해서 여기가 바로 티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여기가 t, 다시 얘기해서 티 마이너스 일은 일보다 작거나 같고 t의 값이 일보다 크거나 같아서 곧 이렇게 나와 있다고 친다면 해당 지티의 그래프는 의 최소값은 지티 값은 여기에서의 최소값은 에프 일과 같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최종적으로 이제 벗어나는 거죠. 여기가 지금 티 마이너스 일 여기 있고 t가 여기 있는 상태가 된다면 곧 뭐냐면 티 마이너스 일이 일보다 크거나 같다면 이 범위에서는 이렇게 되는 거니까 따라서 지티의, 지티의 그래프는 에프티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얘기가 돼요. 그래서 t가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t가 일과 이 사이, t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를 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보면 이때 t의 축입니다. 여기가 t축. 그래서 일, 어, 여기가 일이라고 할까요? 일일 때는, 일일 때는 f의 그래프를, 자, F, t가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요 그래프를 이렇게 가져오는 거고요. 알았죠? 이렇게 가져오는 거고, t가 일부터 이까지에서는, 이까지에서는 여기가 지금 에프 일이거든요. 그대로 에프 일을 유지가 되고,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에프티 마이너스 일, 원래는 이러한 그래프였는데 이거를 일만큼 평행이동해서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얘는 t의 범위가 일부터 이까지에서는 상수함수예요. 얘가. 근데 아까 뭐라 했어요? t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일까지가 무슨 함수구나? 상수함수가 되니까 얘도 상수함수가 될 때가 존재는 하지만, 어, 문제에 적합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두 번째 케이스로 넘어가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 해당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는 상태에서 이번엔 역으로 한번 가보는 거예요. 여기 가운데가 지금 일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서 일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거꾸로 가보는 거예요. 뭐냐면 어, x의 범위는 얼마부터, 여기서 지금 x의 범위는 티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고 t까지인데, 해당 t라고 하는 놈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는 상수함수를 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일 때 t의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면 해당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이까지가 됐고, 이때의 지티가 존재할 거고 최소값 존재할 거고, 쭉 가서 쭉 가서 t의 값이 여기서 t의 값이 어떻게 쓸게요. 마이너스 일이면 해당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도 그 여기에서 만들어져 있는 최소값과 여기서 만들어진 최소값 서로 어떻다? 일치하게끔 해다오라는 얘기가 돼요. 다시 얘기해서 여기에서 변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일, 변하지 않는다. 다시 얘기해서 만약에 이제 마이너스 삼이 여기 있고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다고 친다면 이렇게 되겠고, 또 t값이 살짝 변화가 되면 또 옮겨지겠고 이런 식이겠죠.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이까지에서의 최소값부터 x가, x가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계속 이동을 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이까지 가고 마이너스 이렇게 가더라도 최소값은 변치 않는다라는 얘기는 어디 부분을, 요 부분을 포함을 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고요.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이까지니까 여기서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이까지, 또 마이너스 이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되더라도 이 최소값은 그대로 이제 유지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유지가 된다. 정말 이해하겠습니까? 음. 그래서 마이너스 이의 값이 여기가 바로 최소가 된다, 이런 얘기가 돼요. 그래서 해당 그래프를 다시금 그려주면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 다시요. 여기가 마이너스 거꾸로 추적한 거예요. 이렇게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이까지 최소값이 얘인데 또 이동을 해봐야 그래도 마이너스 일 때가 최소가 됐고, 그러나 이제 마이너스를 마지막으로 갖고 있을 때가 또 최소가 됐고, 그럼 그 다음부터는 또 변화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고 얘가 일이 된 상황이에요. 그럼 여기는 또 얼마가 되느냐? 세 칸 간 거니까 네 칸 이렇게 사가 되겠죠. 이해될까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 그래프는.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G prime 삼을 물었어요. G prime 삼. 어, 그러면 t가 삼 근방에서요. 삼 근방 값입니다. 그러면 뭐냐면 범위는 예를 들어서 이런 거겠죠. t의 값이 삼이면 t가 바로 얼마가 되면 삼이 되면 이부터 어디까지가 되는 거구나. 삼까지가 됩니다. 어디예요? 어, 여기가 지금 일인 거고 여기가 일인 거고 여기가 얼마여서 사가 됩니다. 그럼 이부터 삼까지라고 하는 것의 범위는 여기에요. 여기가 지금 이 이런 식으로 그려져 이쪽 사이에 있는 거예요. 이쪽 사이에 지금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왜 이래요? 이때 이렇게 되는 것을 의미한다. 어, 다시 얘기해서 이때의 지티라고 하는 것은 지티라고 하는 것은 곧 어디에서 티 마이너스 일부터 보세요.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t가 있을 때, t가 요렇게 있을 때의 무슨 값이니까 최소값이 되겠고, 해당 범위는 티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니까 t까지가 된 거니까 무엇과 같구나? 에프티랑 똑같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G prime 삼을 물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한 겁니다. 지금 요 범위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니까요. 이 범위에서 최소값 지티죠. 따라서 G prime T는 곧 삼 근방이에요. F prime T랑 똑같은 거고, 따라서 F prime X에 대해서 요 식을 구해 본다면, 요식을 구해 본다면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에프엑스와 똑같습니다. 에프 마이너스 이랑 같아진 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에프 마이너스예요. 이렇게 되는 지점 x의 값이 얼마랑 마이너스 이하고 사일 때 각각 중근이 되겠고요. 최고차항 계수는 일이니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마이너스 이는 x 플러스 이의 제곱 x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고 최고차항 계수는 일이 되겠고, 따라서 f prime x는 요건 사라질 거고 곱미분에 의해서 이엑스 플러스 이의 일 제곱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의 제곱 곱하기 이의 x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 따라서 이때 g prime 삼은 f prime 삼이 되겠고, 따라서 이에다가 삼을 넣어주게 되면 곱하기 오, 그다음 삼 빼기니까 일 플러스 여기다 삼을 넣은 거니까 이십오 곱하기 이, 여기가 마이너스 일 되겠죠. 따라서 여기는 십이 되겠고 여기는 마이너스 오십이 되니까 따라서 마이너스 얼마가 되겠구나, 사십 이렇게 감소하고 있다는 게 분명하죠. 됩니다.